네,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검찰이 이명박 전 대통령을 피의자 신분으로 전환했다고 오늘 아침에 MBC가 보도했습니다. 검찰이 이명박 전 대통령에 관한 의혹 가운데 구체적으로 혐의 내용을 입증할 수 있는 진술이나 근거를 확보했다고 하는데요. 보도에 따르면 검찰은 다스가 김경준 씨로부터 140억 원을 돌려받는 과정에 외교 공관을 동원하는 등 이명박 전 대통령의 집권을 남용한 혐의부터 밝힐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이와 함께 검찰은 어제 밤부터 오늘 새벽까지 서초동 영포빌딩에 있는 청계재단을 전격 압수수색했는데요.
청계재단 지하 2층에 있나요?
아니요. 지하 2층에 있는 건 아니고, 네, 다른 층에 있는데 이게 지하 2층만 지금 검찰이 콕 집어서 들어갔다고 해요.
예.
근데 지하 2층이 이제 청계재단에서 창고 같은 걸로 쓰는 모양인데,
자료가 거기에 있을 거다 이렇게 본 거네요.
네, 그러니까 누가 이거, 네, 진술을 했을 가능성이 큰 거죠.
아니면 누군가가 진술했고 자료가 그쪽에 다 은폐되어 있다.
네, 그래서 지하 2층을 콕 집어서 여기를 집중적으로 이루어졌고, 이 압수물이 담긴 상자에는 BH 다스라는 글귀가 써 있었다고 합니다.
아하. 어허.
네,
정확한 진술을 확보하고 내부 제보자들의 증언에 따라서
네네. 증언에 따라서 압수수색을 한 것 같고 이명박 전 대통령도 피의자 신분으로 전환을 하게 된 거죠.
예.
이로써 이명박 전 대통령의 소환도 임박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원래는 아무래도 평창올림픽이 끝나야 소환이 이루어지지 않겠나 좀 이런 기류가 있었는데 검찰의 수사 속도를 보니까 오히려 올림픽 개막 전에 소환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기자들의 예측은 일단 포토라인에 세우는 것, 즉 소환은 올림픽 전에 하고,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뭐 바로 구속영장을 청구하거나 이러진 않고 소환하고 조사한 뒤에 보통 이렇게 되면 이제 뭐 20시간도 넘 가까이 갈 수도 있을 정도의 장기 조사일 터인데 구속영장 청구 여부는 올림픽 이후에 하지 않겠느냐.
네네. 네네. 이후에. 네네.
아, 왜냐면 이 평화올림픽이나 이런 분위기 지금 좋은데 깰 그 고춧가루 뿌리면 안 되거든요.
네, 아무래도 그렇죠. 뉴스의 눈과 귀가 거의 다 올림픽에 모아지는 시기이기도 하고요.
그렇죠. 올림픽의 모든 주제를 빨아들인 블랙홀이 되는 텐데.
네, 그렇습니다. 이 다스 관련 보도도 쏟아지고 있는데요. MBC가 연이틀 다스 관련 녹취록 특종을 내보내고 있습니다. 어제도 이상은 씨 아들 이동형 씨가 자신의 측근에게 이명박 전 대통령의 아들 시형 씨가 자신을 부사장에서 아산 공장으로 쫓아내려 한다. 네, 이런 우려의 목소리가 담긴 녹취록을 공개했는데요. 실제로 아산 공장으로 내려가게 됐죠. 그리고 이시영 씨가 인사권을 행사하는 듯한 녹취록 내용도 있다고 합니다.
예.
이게 다 2016년 다스가 이시영 씨의 후계 구도를 잡아가고 있을 때 좀 벌어진 일이어서,
예. 2016년에 결국 CFO로 등장을 하는 거죠.
네네, 그렇습니다.
재무회계 총책임자.
이시영 씨가 이렇게 등장을 하는데 좀 무리한 욕심이 이런 화를 좀 일으킨 거 아닌가, 좀 그런 생각도 듭니다.
예. 2010년도에 해외 영업의 과장, 영업팀의 과장으로 들어왔다가 6년 만에
네.
허허, 회사를 장악하는데 지분 1도 없는데.
지분 1도 없죠. 지분 1도 없고 이 회사 자체가 이상은 씨가 실소유주라고 이명박 측은 주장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명목상 소유주죠.
네.
서류상 소유주.
서류상은 소유주인데 그렇게 되면은 보통 자기 아들에게 이렇게 승계를 하는 게 좀 옳지는 않지만 그게 일반적인 우리나라의 과정이고, 예, 과정이고 또 이동형 씨가 그때 이제 총괄 부사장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그게 좀 자연스러운 과정이었는데 갑자기 이제 이시영 씨의 등장으로 이동형 씨가 밀려나고, 네, 이시영 씨가 지금 다스의 그 재물을 틀어주게 된 거죠.
네. 관행. 관행. 예. 그렇군요. 그리고 중국 9개 지사 중 중요 매출을 일으키고 있는 4개 지사의 사장이 되고 4개 지사의 매출이 5,500억 가까이 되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이 다스에서 돈이 되는 뭐 어떤 해외 사업 같은 경우에는 다 지금 이시영 씨가 총괄해서 관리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시영 씨가, 예. 그리고 협력업체 SM, 다온 이런 데는 또 지분이 100%예요.
네네.
이시영 씨가 자기 그 매제, 그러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 여동생의 남편과 함께 지분이 100%짜리 협력회사, 이거를 이시영 씨 75, 매제 25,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다 협력업체도 먹어가고 있고요.
그렇죠. 네. 네네. 네. 그렇죠. 이게 보통 그 재벌들이 그 기업을 승계할 때 일어나는 이제 편법 같은 방법인데,
예. 재벌들이 일반적으로 쓰는 그 꼼수죠.
예, 그러니까 작은 기업을 자기 아들에게, 그러니까 소규모로 이제 세울 수 있는 회사를 만들어서 그 회사의 일감이나 각종 지원을 몰아줌으로써 그 회사를 키워서 재산을 늘리고.
예. 그렇죠. SM은 자본금이 1억인데 다온이라고 하는 회사는 자본금이 45억인가 47억인가 그런데 1억짜리가 47억을 먹어요.
네네. 네네. 아, 예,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 정상근 기자가 저를 먹어가는 거나 똑같은 거죠.
아, 제가 1억.
예, 제가 47억.
아, 네. 1억이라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 1원, 1원이요?
<laughs> 그럼 1원으로 하죠. 1원. 1원 <laughs> 1원대 47원.
네, 1원은 너무 없어 보이는데요. <laughs> 네.
그러면 한 얼마 100만 원?
100만 원, 네, 네, 100만 원은, 네.
예, 100만 원대 4,700만 원.
아, 네.
좀 계산하기 복잡한데 그거는.
복잡하긴 하지만 그 정도가 적절하지 않을까.
예, 그냥 1원으로 하시죠. 1원.
아, 1원이요.
1원 농사세요?
넘어갈까요? <laughs> 여기에 1원이라는 것이 참 부끄러워지는 순간입니다. <laughs> 네.
우리가 서로 간에 제가 47원이어도 제가 뭐가 되는 줄 아세요? 을이에요, 을. 둘 다 을놀이 한 거야. <laughs> 예.
아, 네, 그렇죠. 1원이나 47원이나 힘들죠.
아, 지금 밀양에서 사고 나갖고 좀 가슴을 조이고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웃고 떠들고 얘기하면 안 되는데.
네. 네, 그렇습니다. 그 두 번째 전해드릴 소식도 좀 안타까운 소식이어서, 네, 이 포스코에서 사고가 발생해서 비정규직 노동자 4분이 사망을 했습니다.
예. 다 질식했는데 결국 사망한 거죠?
네, 그렇습니다. 25일 오후에 경북 포항시 남구의 포스코 포항제철소 냉각타워에서 그 질소가스가 누출이 됐고, 네, 타워 안에서 작업을 하던 노동자 4분이 질식을 했고요.
아. 아하.
그 이후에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안타깝게도 모두 숨졌습니다.
아휴.
그 사망한 분들은 60세 이모 씨, 47세 이모 씨, 그리고 31세 안모 씨, 26세 주모 씨였고요. 모두 비정규직 노동자 분들이었어요.
예.
이분들은 오전 9시부터 작업을 시작해서 오후 3시에 30분간 휴식을 하고 다시 작업에 투입이 돼서 그 냉각용 충전재를 교체하고 있다가 갑작스럽게 변을 당하셨습니다.
예. 예.
질소가 누출이 되면 공기 중에 산소량이 급격하게 떨어져서 질식이 이루어진다고 하는데요. 이 문제는 5년 전에도 비슷한 사고로 두 분이 목숨을 잃었는데 이게 이런 사고가 또 벌어진 거죠.
아하. 예.
이에 경찰은 안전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진 것인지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또 하나 주목해 봐야 될 것은 요새 이런 위험한 일들에 비정규직 노동자분들이 계속 희생을 당하고 있다라는 점인데 기업들이 자꾸 위험하고 어려운 일을 그 비정규직 혹은 외주업체를 써서 이렇게 아예 맡기고 있죠.
예. 예.
그래서 위험의 외주화라는 뭐 사회적 용어가 있는데 이번 사고가 난 그 포스코만 해도 그 최근 5년 새에 일어났던 크고 작은 사고 7건 중에서 그 사고로 죽거나 다친 사람이 거의 대부분 외주업체 소속이었다고 합니다.
예. 아. 예. 예.
네, 그래서 좀 어렵고 힘든 일일수록 뭐 보상도 많고 고용이 좀 안정적이어야 할 텐데 좀 우리나라는 좀 그게 거꾸로 가는 것 같아서요. 네, 안타깝더라고요. 네.
진짜 이게 자신들의 그 수익 영리 활동은 권한이거든요. 돈을 버는 것은 권한 아니에요.
네네.
그럼 권한과 책임은 1대1 동등한 그람수여야 되는데 책임은 밖으로, 책임은 곧 희생이 따르거든요.
그렇죠. 네네.
그건 밖으로 내돌리고. 아, 안타깝네요.
네, 정말 안타까운 사고입니다.
예. 다음 뉴스요.
네, 박근혜 전 대통령이 최순실에게 속은 것을 후회하며 그 최순실의 국정농단 행위를 아무도 보고하지 않았다, 이런 한탄을 했다고 유영하 변호사가 중앙일보와의 인터뷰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예. 경찰, 그다음에 국정원.
국정원, 민정수석, 네, 이런 데에서 최순실 관련 보고를 하나도 안 했다는 거죠.
예.
그 문화체육관광부에서 그 정유라와 관련된 승마 얘기를 했다가 고위 공무원들이 그대로 나쁜 사람이란 평가를 듣고 내보내지지 않았습니까? 좀 이런 <laughs> 상황에서 네, 어떻게 이제 최순실을 보고를 했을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이 인터뷰에 따르면 유영하 변호사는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이 최순실 씨에게 속은 것을 뒤늦게 알고 크게 크게 후회하고 있다.
예.
네, 박근혜 전 대통령은 국정원, 경찰, 민정수석 등으로부터 최 씨에 대한 보고를 받은 적이 한 번도 없다. 왜 아무도 최 씨에 대해 보고가 없었는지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아니, 최 씨가 거기까지 온 과정은 어떻게 왔는데요? 박근혜 근처까지 온 과정은 어떻게 왔는데요?
사실
왜 박근혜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하죠?
누가 나한테 소개했는지 원망스럽다.
<laughs> 네. 누가 소개를 했다기보다는 그보다 더 훨씬 더 오래전에
예. 왜 최순실은 최태민의 딸로 태어났는지 원망스럽다.
그렇죠. 예, 최태민 목사를 만나면서 이게 연인이 된 거죠.
예. 최태민 목사와 내가 왜 가까이 지내는지 원망스럽다.
그 얘기를 했으면 오히려
나는 왜 태어났는지 원망스럽다. 이렇게 되는 건 똑같은 거죠. 아니 어떻게 박근혜 근처를 갔겠어요.
그렇죠. 네.
갔는데 그걸 간 사람이 국정농단 한다고 그렇게 가까이 갖고 최측근인데 경찰, 국정원, 민정수석이 거기다 얘기했다가 다 잘릴 텐데.
그렇죠. 네.
예를 들어 정상근 기자가 여기서 밖에 있는 PD 욕해봐요 저한테. 그냥 가세요 집에. 나는 PD가 내 오른팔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네. 안 되는 건가요?
아니 왼팔이에요 왼팔?
<laughs> 네.
<laughs>
또 다른 얘기들도 있었는데요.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은 최 씨가
예. 유영하는 이게 박근혜 대통령 얘기인지 진짜 맞아요?
이 인터뷰를 할 때 그 유영하가 이렇게 주장을 했대요.
예.
이제 자기는 이 박근혜 전 대통령한테 미리 인터뷰 승낙을 받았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예. 그럼 그거 어떻게 확인하냐고요?
그거는 이제 확인할 길은 없죠. 근데 어쨌건 유영하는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
예. 유영하발 가짜 뉴스 같은데?
뭐 가짜 뉴스일 수도 있죠. 네, 중앙일보가 그냥 인터뷰이다 보니까요.
예. 자기 정치하는 거 아닐까요? 곧 국회의원 선거가 다가오니까.
가능할까요?
<laughs>
<laughs> 자기 정치, 네, 할 수도 있는데
이번에 어디 지방선거 출마하는 거 아닐까요? 유영하 대변인? 아, 유영하 대변인이 아니라 변호사?
지방선거, 네, 뭐 서울구치소 인근에 <laughs> 그쪽에 출마하시려나?
예. 아니면 인천이니까 인천. 아, 그 경기도.
아, 예.
화정이니까 거기 뭐 구의원 이런 거 출마하지 않을까?
아, 글쎄요. 근데
기초의원?
뭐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거 취재해와요. 그런 거 취재해와요. 기자가 그런 거 취재 안 하면 어떡해요.
아, 유영하가 지방선거에 나가는 걸요? <laughs> 네, 그렇군요.
자, 이상득 전 의원 휠체어 타고 방금 검찰 출석. 자, 콜록 성명을 내신 분도 곧 아플 예정입니다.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근데 참 이렇게 휠체어들 타고 많이 들어오시더라고요. <laughs> 검찰에 나올 때.
예. 아, 창조 경제예요.
네네.
예.
아, 휠체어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아니, 그렇죠. 휠체어도 경기를 살려야 되고 또 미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일자리.
아, 네. 고용 창출.
고용창출.
네.
<laughs>
<laughs> 그렇군요. 네, 어떻게 요거 계속 전해드릴까요?
둘이 밀면 두 개, 두 개, 두 좌석.
아, 네. 뭐 둘이 밀진 않죠. <laughs>
그리고 거기 담요 덮잖아요, 담요.
네네. 아, 담요도.
담요. 예, 생산 창출.
아, 네. 그렇죠.
예, 돈이 돌잖아요.
되게 다양한.
돈이 돌잖아요, 소비.
아, 네, 그렇군요.
<laughs>
병원에 가셨으니까 또 병원에서도.
그렇죠.
네.
병원. 요즘 병원 적자거든요.
아, 예.
예. 근데 우리가 낸 세금으로 보험 쓰지 않았을까? 그런 거 취재해 보세요. 보험 썼는지 안 썼는지.
아, 이상득 의원이 쓰러졌을 때요.
예. 예.
뭐 아마 뭐 급여 항목이 많지 않았을까요? <laughs> 네, 의료보험으로 적용될 수 있는 항목들이.
예. 아이고.
7724님 며칠째 한파로 수도가 얼어서 빨래도 못하고 밥도 못하고 씻는 것도 제대로 못하고 있어요. 얼른 한파가 물러갔으면 좋겠습니다. 남극보다 더 춥답니다. 아, 우리나라 독한 나라에 추우면 일단 남극보다 더 추워야 돼.
네, 그 노원 쪽에 수도관이 파열이 돼가지고 네, 온수가 안 나왔다고 6만 4천 가구가요.
예. 그렇죠. 그리고 또 전기도 다 끊기고요.
네네.
전혜연님, 오늘 우리 아들 오늘 계약했어요. 10살 아이도 봉주 아저씨 방송 10살 아이도.